삼월 십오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부산지부가 지난 팔 일 간담회를 열고 치과계의 주요 현안과 발전 방향에 대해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박태근 협회장은 의료보험 수가 현실화와 개원가의 행정 업무 간소화 등 시급한 현안들을 중점으로 추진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급증하면서 일부 시도지부의 총회가 온라인 또는 서면 결의 방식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십팔 일에 열리는 공직지부와 십구 일에 개최되는 경기지부, 이십삼 일에 열리는 충남지부 등의 대면 총회를 취소하고 비대면 총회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한국치위생학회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노인 요양시설 근무자들이 노인 구강관리에 필요한 구강용품으로 틀니 세정제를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구강 스펀지와 구강 세정기 등 관리자 측면에서 편리한 도구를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와 SIDEX 조직위원회가 치협 개원 성공 컨퍼런스를 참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SIDEX 조직위원장과 서울지부 총무이사 등은 코엑스 이 홀에 대한 활용 방안과 강연장 및 전시장 위치 등을 점검했습니다. 삼육치과병원의 발치창 회복 증진을 위한 자가혈소판 농축 섬유소 치료술이 신의료기술로 인정받아 화제를 모았습니다. 해당 신의료기술은 발치 환자를 대상으로 발치 시 해당 부위에 자가혈소판 농축 섬유소를 삽입함에 따라 통증과 부종 등을 감소시키고 발치와 골염의 발생 빈도를 축소시키는 기술입니다. 보험 사기와 불법 개설 의료기관의 근절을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과 금융감독원, 생명손해보험협회가 경상남도 의사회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에 따라 각 기관은 보험 사기 조사 자원과 기법 등을 공유해 공동 대응할 방침입니다. 제십일 회 호남권 치과종합학술대회 및 기자재 전시회가 오월 십사일부터 이틀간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HODEX 이천이십이에서는 광주, 전남, 전북 출신의 임상가들이 연자로 나서 임플란트와 심미보철 등 다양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서울대 치과병원이 산불로 피해를 입은 재해민들의 임시거주시설을 찾아 긴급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박희경 대외협력실장은 재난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치과진료 봉사를 통한 구호활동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원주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지난달 온라인 보수교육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치과 치료의 뉴 패러다임을 주제로 진행된 이번 강연에서는 정승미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디지털 dentistry의 새 패러다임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의료 전문 에이아이 스타트업 메디밸류와 도봉구 치과의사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도봉구 치과의사회는 메디컬 인프라에 메디밸류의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 의사회와 회원들에게 편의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치과 디지털 커뮤니티 덴트포토가 이천이십이 덴트포토 개원경영 엑스포에서 경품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덴트포토 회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번 경품 이벤트는 하루에 한 번 원하는 경품에 응모하면 됩니다. 천안시 종합사회복지관과 더 보스톤 치과병원이 취약계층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더 보스톤 치과병원 원태희 원장은 다양한 의료 서비스와 복지 사업에 동참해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